안녕하세요. 저 들어왔는데 너무 떨려. 아, 나 있잖아. 방금 칫솔이랑 치약을 들고 왔거든? 근데 주변에 아무 데도 화장실이 없는 거야. 그래서 생수 사가지고 골목 들어가서 하고 왔어. 짜잔. MLB에서 선물 주셨어요. 와, 뭐야? 대박. 6개가 들어가 있어. 대박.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한번 써볼까? 이거 한진이가 썼던 거 아니야? 아니, 나 비니 너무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아, 감동받았어. 너무 떨린다.
그리고 지금 펜 나눠드릴 테니까 아까 말씀드린 포스트잇 네, 작성 부탁드립니다.
막 공주 이런 거 붙여도 되는 건가?
혹시 <laughs> 이름 뒤에 공주 같은 거 붙여도 돼요? 그런 거 쓰셔도 돼요. 이렇게 멤버들이 불러줬으면.
<laughs> 야, 너 그럼 자기 써, 자기. 아니, 저 네일 붙였는데 3개가 떨어졌어요. 오, 귀엽겠다. <laughs> 심장이 튀어나올 것 같아. 떨려. 떨려. 아니, 이게 약간 희미하게 목소리 들리는 게 너무 미칠 것 같아. 아, 나 진짜 토할 것 같아, 지금. 너무 꿈 같아, 지금. 나 약간 울컥했어. 아, 여기서 오는 거야? 내 뒤에서? 내 뒤. 진짜로? 지훈아. 지훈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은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투어스입니다.
와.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MLB ambassador가 되었다는 소식을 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힙하게 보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와 함께 <laughs> 즐거운 시간 보내고 따뜻한 겨울처럼 즐거운 추억 많이 쌓고 가세요. 사랑합니다.
와.
와. 아니, 왜 이렇게 잘생겼지?
시작할까요?
아니, 뭐지? <laughs> 어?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아, 나 오빠랑 하고 싶은 게 있단 말이야.
네, 아, 뭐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애교해주기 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 뭐 할 거야?
맞지?
가위바위보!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저 닮은
아니, <laughs>
아, 진 사람이?
공주 캐릭터.
맞지? 내가 할까?
어, 오빠가 해줘.
어, 그래요?
어.
아, 그래.
혹시 몇 살 같아?
학교에서 댄스부 하고 있어요.
3대 모델이 20살?
네.
내가 42로그를 한단 말이야.
어.
그 한존이라고 있는데 나도 진짜 들어봤어?
제가 노력해볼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마무리하고 옆으로 한 번씩 이동할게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빠, 내가 오빠를 위해서 터팅을 준비해왔단 말이야.
헐, 대박.
한번 봐줄래?
이렇게 가서 이렇게 하트. 오, 나름 잘했는데?
아, 오빠도 그러면 터팅 하트 한번 해줄 수 있어?
약간 동생.
아, 잠깐만. 나는 약간 그럼 난
맞아요.
나 진짜 오빠 혹시 서울콘 막콘에서 막 전구 산 사람 봤다 했잖아.
아, 미안해요. 19살. 아, 미안해요. 17살. 맞아.
그거 나야.
18살. 아, 동갑이니까.
어?
아.
어? 그거 나야.
그러면 고등학생.
어.
학교 다녀요?
나 그걸로 42로그도 올렸었단 말이야.
이제 뭐야?
어, 맞아.
어떤 거요? 네.
봤던 것 같아.
아, 네네네.
아, 뭐야, 고마워.
아니야.
일반 거예요.
반가워.
너무, 너무 고마워서 완벽해줘서 진짜 고마워.
아, 반가워요. 비니 써주셔서 감사해요.
아니, 너무 예뻐가지고 저번에 라이브에서 42로그 봤었잖아.
되게 고양이.
그거 마콘 브이로그 나인 것 같은데.
네. 울산?
기억나?
기운이 진짜?
나 진짜 나야.
막 불쾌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 절대 아니고 너무 너무 고마워.
진짜 진짜.
근데 오빠 약간 조금 시끄러워하는 것 같던데, 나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일단 그렇게 영상 만들어주셔서 너무 고맙고 울산 엄청 더웠는데.
본 거. 응. 아, 나 울산 사람이야.
아, 그래?
그래서
어쩐지 여기까지 올라온 거야.
아, 네.
고마워요.
고마워. 아, 진짜.
많이 좋아해줘야 하는데. 나 좋아해줘서.
고마워. 잘생겼어.
아, 근데 너무 재밌어.
진짜 재밌었어.
웃기고 재밌어.
재밌었어. 그 마콘 브이로그 그거 재밌었어.
사랑한다고? 나도 사랑해. 그것도 봤잖아. 네. 네. 떨려.
열심히 올릴게, 진짜. 진짜 고마워.
진짜요?
맞아.
영상 올릴 때 저희가 봐줄 거라고 생각해요.
어, 맨날 맨날 그렇게 하고.
진짜요?
나 밸런스 게임을 준비해왔단 말이야. 같이 해줄 수 있어? 제니츠 vs 이노스케. 하나, 둘, 셋, shinyu.
아, 이노스케.
A vs 한죠니 하나 둘 셋 shinyu.
Oh my god.
저 내년에 고마워. 아이로그 한단 말이야. 오빠 혹시 어?
저도 팝콘.
진짜요?
네.
나 알아?
전날 공부해서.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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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
한죠니 오빠가 나 한초 영상에서 라이브 했을 때 언급해줬었잖아.
맞아.
그때 라방 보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진짜로 나 완전 떨었어 막.
아, 보고 있었어?
나 이번에 쇼미더머니 나갔단 말이야.
어?
쇼미더머니 12 나왔는데 투어스래.
미안해.
그래서 나 방송 나가는데 나중에 봐줘.
꼭 볼게.
진짜 꼭 봐야 돼.
진짜 꼭 볼게.
나 예선 합격해가지고 대박이지.
축하해. 처음 들어봐요.
나 한번 해줄까?
어. 고마워 말해줘서.
나는 될 거야 10만 더 8초가 아닌 2번인데.
오케이. 예선 붙은 거야?
네, 예선 붙은 거야. 왜? 안 붙은 거 같아?
아니.
아, 근데 그때 라이브에서 언급해준 거 진짜 고맙다.
아니야. 나도 딱 보다 가가지고.
완전 고마워.
감사합니다.
저희가 Q&A 한 개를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남기신 분이 많다니까 한 명씩 정해 좋아요.
너무 좋습니다.
이걸 먹었으면 진짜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 법한.
닭갈비 튀김
볶음밥
한우 피자요.
저는 짜장면.
저는 불닭쌈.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지금까지 투어스였습니다. 투어스 와우, 암사 챌린지 보고 싶어요? 네! 이걸 안 해드릴 수가 없겠네요.
한진아, 한진아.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아, 고마워합니다.